그 전화로 상담해서 대충 알고 있는데 좀 만나 뵙고 사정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자세히 좀 들어보려고 이렇게 좀 모셨어요. 작은 정보도 괜찮으니까 디테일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아니, 사실 의심은 예전부터 하긴 했어요.
예.
근데 이제 그 사람 말을 이렇게 믿을 수는 없고 혼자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없잖아요.
어렵죠.
그래서 좀 알아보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1년 정도?
예.
뭐 부부관계도 없고 그 남편 핸드폰은 맨날 이제 잠겨져 있고 누구를 만나는 건지 아직 저는 이제 모르는 상태고요.
음.
네.
저 보통 배우자가 이렇게 부정을 저지를 때 뭐 특별한 이유 없이 선생님처럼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게 꼭 집어서 얘기하기 좀 어렵긴 한데 아내로서 여자로서 느끼는 그 감정이라는 게 있죠. 그래서 저희는 뭐 충분히 공감하는 부분이라서 불편하시겠지만 두서없어도 좋으니까 어느 부분에서 남편분이 외도한다고 느끼신 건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제가 봤을 때 한 1년쯤인가? 그때쯤에 좀 이상하긴 했는데 그 카톡에 우연치 않게 그 메시지 뜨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 위에 이제 표시되는 걸 이렇게 어떻게 봤는데 하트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
하트가.
그래서 그쯤에 좀 제대로 좀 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이제 폰을 이제 뺏어가지고 이렇게 낚아채더라고요. 네. 그래갖고 아 이거 좀 의심이 가기 하잖아요.
그쵸. 이상한 행동이죠, 충분히.
네. 그리고 뭐냐고 이거 뭐냐고 했더니 그 게임 뭐 이모티콘인가? 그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이상하잖아요. 그 게임 이모티콘인데 뭐하러 그 낚아채고 그래요. 뭐 게임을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 사람이 좀 이제 수상해가지고 제가 좀 유심히 봤거든요. 봤는데 그게 한 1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꽤 오래전에 그런.
뭐 대출도 좀 받은 것 같은데.
대출이요?
네.
언제쯤 받은 거예요?
한 제가 봤을 때 2월 달쯤이에요.
6월?
네.
그 반년 됐네요.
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공기업을 다니는데 그러니까 나 모르게 이렇게 돈을 쓴 적이 없거든요.
네. 네.
없는데 그 월급이 뭐 이렇게 많지도 않고 또 제가 아껴 썼고 그 제 월급이 얼마 정도 이제 제가 대충 아니까 생활에 뭐 이렇게 불편을 느끼고 그런 적은 없거든요.
그렇죠. 네.
근데 뭐 주식을 하는 건지 도박을 하는 건지 뭐 어디다 쓰는 건지 이제 알 수가 없으니까 이제 또 야근도 좀 잦아지고 이제 애들한테 또 좀 예민하게 굴더라고요, 제가 저한테도.
원래는 남편이 그 일하고 잘했어요?
아니, 잘 지냈죠. 네.
이름도 잘 따르고?
네, 잘 따르고 잘 지냈죠. 처음에 좀 그려라 했는데 하고 저 사람 그런가 보다 했는데 좀 이상하더라고요.
일단은 처음에 뭐 이런 상황에서 보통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해요.
네.
그리고 특별히 어떤 근거가 없는 상황에서도 그런 의심들을 하고, 결코 근데 그건 잘못된 게 아니니까 사실상 저희가 조사를 해보면 어느 정도 다 근거 있는 심리적인 어떤 의심인 거죠.
네.
그래서 저희가 조사해보면 밝혀질 내용들이라서 한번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
저도 좀 화가 나고 좀 답답한데요. 애들도 좀 피해자잖아요. 그렇죠. 그러니까 저 생각은 힘들고 이제 앞으로 지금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이게 바람을 피는 건지 뭘 하는 건지 이게 확실치가 않고 아, 여기저기 좀 이제 다 물어보는데 이게 좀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. 그렇죠.
힘드시죠? 뭐 나중에 애들하고 더 나은 상황을 만들려면 지금 좀 마음 단단히 잡으셔야 해요. 그렇지 않으면 사실상 뭐 이도 저도 안 되고 오히려 더 지금 상황을 벗어나실 수도 없고, 그러니까 좀 힘내시고.
네.
제가 뭐 대략 내용은 이해했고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 의견을 좀 여쭤볼게요. 어떤 목적으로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업무의 성질이 좀 달라서 일단은 이혼을 하실지, 이혼까지는 아니더라도 남편 이제 용서하고 이 증거를 잡은 걸 가지고 남편은 용서하되 이제 상간녀에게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할지, 이런 부분들을 좀 결정을 해주시는 게 이제 업무의 방향을 잡기가 좋아요.
저는 좀 둘 다 좀 생각하는 게 있어요. 이게 좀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
뭐 가능하죠. 당연히 가능하고, 일단은 뭐 염려 마시고 저희가 그럼 범위를 좀 더 넓혀서 남편분 외도 증거하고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을 목적으로 해서 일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. 자, 이게 이제 저희가 채증한 증거인데 여기 보시면 이 대상이 이렇게 이동하고 있고요. 자, 이분을 만나죠. 화면 좀 넘기면, 자, 여기서 만난 게 지금 세 번째.
진짜 미치겠네 진짜.
일단 속상하시겠지만 이게 이제 의심하신 게 사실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진정하시고 내용은 좀 아셔야 되니까 조금만 더 좀 보시죠. 예, 이제 여기는 좀 그런 장면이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술집에서 손잡고 여기 보시면 이게 스킨십이 있죠. 네. 이날 말씀드렸지만 숙박업소를 가요. 이제 들어가는 거 나오는 영상이고, 티슈 한 장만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대표님. 그럼, 알겠습니다.
좀 닦으시고.
제가 너무 죄송해요.
아니, 괜찮습니다.
이거 뭐 더 이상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 여자 누군지 아시는 거죠?
예, 뭐 통화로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추적하고 탐문하면서 알게 된 건데 뭐 이제 회사 사람이고 관계는 좀 시간이 됐더라고요. 그리고 남편이 유부남인 것도 알고.